꺼져 이 황제야.
お仕置きよ。
우리 아들이 사마염이 곧 이제 황제로 올라갈 거죠. 빨리 똥차는 빠져줘야 돼요.
尻にしか、真に近づくな。わかゲロ、真に近づくな。
사마소 손에 피 안 묻히고 가충이 직접 묻히는.
そうね。
아, 쟤네 뭐하나요?
でも、まだもし、
지금 안에서 가충이 황제 죽이고 있는데. 왕원희짱 너무 잔인한 거 아닙니까?
そんなセリフを今言うなんて。ず るい。
아, 이거 너무한데? 쓸데없이 너무 피통만 세요. 언제까지 때려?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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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피니시.
目指す。俺は竜公
성체짱
それを裏切ること は
유선하고 같이 끌려가네요. 저기 위나라 가면은 엄마 고향이죠. 하우이 가면 좋죠 뭐.
再び世を
師匠殿、またどこに行ったのかしら。もう。師匠殿。
자, 상공. 우와.
元気か。
겐키가 빠른데.
政務を放棄して人の部屋で居眠り。お仕置きが必要なようね。
츤데레 나오나요? 하지만 상냥하죠.
頼むぜ。
마음이 상냥해요.
嫌に素直ね。
진삼 7에서도 그 노을 지는 그 강변에서 쟤네들이 저렇게 꽁냥대는 게 있었죠.
でも、またどこかに行かないように。ここで見張っているから。
ああ、そりゃ助かるぜ。
어허, 이거군요. 아, 많은 시청자분들이 이걸 가지고 뭐라고 얘기하던데, 근데 뭐 부부니까 뭐 상관없죠. 사마소가 워낙 복받은 놈이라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건.
何を。意味が分かりかねまする。